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자동차는 저렴하면서도 동시에 모든 요구사항과 희망사항을 충족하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의 경우 가격이 품질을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규칙에는 몇 가지 예외가 연료 소비 측면에서 경제적일 수 없다는 것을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훨씬 더 중요한 지표는 주요 구성 요소의 무결성과 문제없는 특성을 유지하면서 신뢰성, 강도 및 어려운 영역을 극복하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2차 시장에 제시된 옵션 중에서 저렴한 중고 SUV를 선택할 수 있는지에 관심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많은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모델이 높은 수준의 신뢰성, 기동성, 서비스 가용성 등과 같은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렴한 자동차가 있지만 서비스 비용은 꽤 비쌉니다. 그런 차를 유지하는 것은 자동차는 수년 동안 지속되어 최소한의 문제를 일으키고 필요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누군가가 한 번에 여러 대의 자동차로 SUV 중에서 정상에 올랐습니다. 또한 서로 다른 세대는 별도로 고려됩니다. 실제로 이들은 고유한 강점과 약점, 기능 및 기술적 특성을 가진 서로 다른 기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가장 저렴하지만 동시에 매우 안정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품질이 뛰어난 중고 SUV를 볼 수 있습니다. Suzuki Grand Vitara. 저렴하지만 주목할 만한 중고 SUV 중 1위를 차지한 것은 스즈키의 일본차다. 그랜드 비타라는 외모로 인해 무자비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SUV의 경우 이는 가장 중요한 매개 변수와는 거리가 멀다. 예, 외관은 이상적이지 않으며 더 이상 현대적인 추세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좋은 오프로드 성능을 갖춘 자동차를 찾고 있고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다면 이 자동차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차는 토크가 상당히 높고 넓으며 일본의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구조적으로 그랜드 비타라는 매우 간단합니다. 이것은 가격면에서 경쟁사와 유리하게 비교되는 본격적인 도적입니다. 몸은 프레임이며 매우 강합니다. 장거리 여행 중단, 뛰어난 고출력 감속 기어링이 있습니다. 자동차는 아무런 문제 없이 어려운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 판매되는 제품은 넓은 트렁크와 편안한 인테리어를 갖춘 5도어 버전입니다. 하지만 긴 7인승 사례도 있는데 드물지만 찾을 수 있습니다. 후드 아래에는 4개의 가솔린 엔진과 한 쌍의 터보디젤이 있습니다. 120마력의 2.0리터 엔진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와 함께 소비량은 100km당 약 12에서 14리터입니다. 일부 경쟁사에 비해 많지 않습니다. SUV 차체는 부식에 강하고 가솔린 내연기관은 수명이 좋으며 변속기는 작동 규칙을 심각하게 위반하는 경우에만 문제를 일으킵니다.
Jeep Grand Cherokee의 경우 1년에 한 번씩 전면 control arm을 교체해야 할 것입니다. Mitsubishi Pajero Sport. 누군가는 이것이 신뢰성과 품질 측면에서 SUV를 사용하는 최고의 예산이라고 말할 것이며 여러 측면에서 그들이 옳을 것입니다. 오랜 세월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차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요를 보이고 있는 우수한 일본 자동차입니다. 기계는 구조적으로 간단하고 소박합니다. 실제 순종 전 지형 차량. 유일한 문제는 이와 같은 자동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노력한다면 상태가 좋은 파제로 스포츠를 찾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차는 연속적인 rear axle in frame 구조를 받았습니다. 단단히 연결된 전륜 구동이 있습니다. 트로피 레이드, 사냥, 낚시, 극한의 오프로드 주행 및 기타 아스팔트 밖의 삶의 즐거움을 즐기는 팬에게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여기서는 복잡한 점성 커플링이나 전자잠금 장치를 볼 수 없습니다. 모든 작업은 가능한 한 간단하게 수행되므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대부분이 절망적으로 갇혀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 클래식 프레임 전지형 차량입니다. 문제는 이 저렴한 중고 SUV의 어떤 엔진을 선택해야 하는가이다. 기본적으로 우리 시장에서는 두 개의 내연기관 중에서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은 3.0리터 6기통 가솔린 장치 또는 2.5리터 터보디젤입니다. 두 모터 모두 신뢰성이 매우 높으며 수명이 깁니다. 효율성 측면에서는 디젤이 더 좋습니다. 그러나 신뢰성과 유지관리 용이성 측면에서 가솔린 엔진이 객관적으로 승리합니다. SUV에서는 자동 이외의 다른 변속기를 찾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있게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파제로 스포트에는 Easy Select Transfer Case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선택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에서 감속 기어를 사용하여 후륜 구동 또는 전륜 구동을 켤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한 오프로드 정복자, 도시의 거리에서 뽐내기 위해 이런 차를 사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진정한 열심히 일하는 사람입니다. Nissan Terrano 2, 중고 옵션 중에서 안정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저가형 프레임 SUV를 찾고 있다면 닛산이 2세대 테라노를 선택하는 것이 여러 면에서 올바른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런 차를 선택하신 분들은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실제 모든 지형 차량, 이것은 도시형 크로스오버가 된 신형 테라노가 아니다. 이 기계는 간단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실용적이고 저렴합니다. 이 모델은 한때 테라노 2가 지속적으로 높은 인기를 누렸던 유럽 시장을 겨냥했습니다. 자동차는 고강도 지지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드 아래에는 주로 2.7리터와 3.0리터의 디젤 엔진이 있습니다. 더 젊은 엔진은 처음에 99마력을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전자식 연료분사 펌프를 설치하자 마리수는 125마리로 늘어났습니다. 터보디젤은 엄청나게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수년에 걸쳐 모터가 매우 소박하고 유지관리가 쉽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Nissan 테라노는 도시 주행용으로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아스팔트 밖에서 적극적으로 운전하거나 낚시, 사냥을 좋아하거나 심지어 극단적인 오프로드 운전에 참여하는 경우 이러한 자동차를 구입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한 문제에 있어서 더 나은 파트너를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크로스컨트리 능력은 최고 수준입니다. 동시에 중고 테라노 2의 가격은 우리 시장에서 적당하지 않습니다. Mitsubishi Pajero, 이 파제로 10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 Toyota Land Cruiser 100, 수년 동안 은퇴할 생각이 없는 진정한 전설. 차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신뢰할 수 있습니다. 많은 SUV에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예, 자동차는 2차 시장에서 상당히 비쌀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엄청난 자원, 우수한 엔진 및 주행 특성으로 인해 정당화됩니다. 주 엔진은 8기통, 4.7리터, 235마력을 발휘합니다. 신뢰성에 대한 불만은 없으며 있을 수도 없습니다. 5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된다. 문제를 피하려면 자동 변속기 및 내연기관의 오일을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작동 중 정지에 어려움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문제없이 200에서 25만 킬로미터를 통과합니다. 그런 다음 표준 수리, 몇 가지 교체 부품 및 다시 100-15만에 대해 심각한 비용을 잊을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버전은 예외입니다. 그러한 구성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SUV를 구입하기 전에 차체와 프레임의 상태를 평가하십시오. 일부 예에서는 심각한 녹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itsubishi Pajero 3, 비교적 저렴한 SUV로 2차 시장을 자세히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까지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는 크고 넓으며 구조적으로 단순합니다. 품질이 낮은 휘발유도 쉽게 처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적절한 수준의 장비도 갖추고 있습니다. 타회 SUV용 예비 부품은 저렴합니다. 일부 세부 사항은 아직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여기의 엔진은 훌륭하며 특히 288마력의 5.3리터 버전이 훌륭합니다. 유일한 단점은 다소 높은 세금이지만 이러한 엔진을 사용하면 거대한 SUV는 92 휘발유와 미네랄 오일을 사용하면서 500에서 60만 킬로미터를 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구조적으로도 엔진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그리고 2세대 타호 SUV가 탑재된 나머지 엔진들에 대해서는 별다른 의문점이나 불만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전 소유자가 그들을 죽이지 않는다는 것이며 정말로 원한다면 하기가 어렵습니다. Nissan Patrol Y61, 매년 2차 시장에서 점점 더 접근 가능해지고 있는 또 다른 전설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매력을 떨어뜨리지는 않습니다. 뛰어난 크로스컨트리 능력, 신뢰성 및 제작 품질을 갖춘 차량입니다. 그러나 최적의 엔진은 TD42가 될 것이라는 점을 바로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시간 테스트를 거쳤으며 특별한 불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탄탄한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내연기관이 고장나는 것보다 몸 전체가 녹으로 뒤덮일 가능성이 더 높다.
다른 모터는 여전히 견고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지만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아랍 국가에서 수입된 닛산 패트롤을 절대 구입하지 마십시오. 일반적으로 이러한 시편에는 되돌릴 수 없는 부식 문제가 있습니다. 몸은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기계식 기어박스의 수명은 50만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자동기계는 적절하게 유지 관리되면 30만 km 이상 작동합니다. 서스펜션이 대표적이다. 여기에서 무엇이든 깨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Toyota Land Cruiser Prado 120. 차는 아주 싼 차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중고 상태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고 동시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SUV를 선택했기 때문에 프라도 120은 상위 10위 안에 들 자격이 있습니다. 신뢰성 측면에서는 SUV가 100과 거의 비슷하지만 부식이 약점으로 꼽힌다. 노령이 되어도 제때에 멈추지 않는 녹은 치료할 수 없습니다. 특정 엔진 권장사항은 없습니다. 어떤 구성으로든 사용할 수 있지만 가장 인기 있는 것은 큰 투자 없이 50만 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4.0리터 가솔린 내연기관입니다. SUV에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기어박스가 장착되어 있으며 4단 자동 변속기는 내연기관보다 수명이 더 길 때도 있습니다. 5단 자동 변속기는 5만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오일을 교환하면 50만 킬로미터를 쉽게 넘을 수 있습니다. 실제 SUV가 여기에 표시됩니다. 게다가 2차 시장에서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합니다. 예, UAZ 페리어트, 헌터 또는 리널트 더스터 SUV와 같은 다양한 모델을 목록에 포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내 전지형 차량은 부식, 신뢰성, 제작 품질 측면에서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최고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더스터와 같은 자동차는 SUV보다 도시를 위해 설계된 크로스오버에 가깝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 중고차를 찾고 계십니까? carme.pro 웹사이트에 주목하세요. carme.pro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규모 자동차 카탈로그, 엔진, 기어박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모든 부품의 고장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완전 무료입니다. 프로 웹사이트로 이동, 그리고 중고차에 가능한 모든 약점을 알아보세요.